안녕하십니까. 어, 체계적 직무분석 방법론 세 번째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직무분석이 어, 여러분들 회사 그리고 여러분들 회사에 몸담고 있는 각 직원들의 성과를 향상시켜 주는데요. 어떻게, 과연 어떻게 직무분석이 여러분들 회사와 직원들의 성과를 향상시켜 주는지 그 원리에 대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던 거 간단하게 정리하고 오늘 어, 챕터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회사의 모든 직원들이 다 좋은 성과를 만들어내고 있느냐? 그렇지 않다. 특정한 요건을 갖춘 직원들만 좋은 성과를 만들어내더라. 어, 그렇다면 여러분들 회사의 직원들은 어떤 요건을 갖췄을 때 더 좋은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여러분들 회사의 직원들이 더 좋은 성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갖춰야 하는 이 요건, 이 요건들을 찾아내는 과정이 바로 직무분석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우리가 직무분석을 실시해서 여러분들 회사의 각 직무를 수행하고 있는 사람들이 어떤 요건을 갖춰야 되는가 라고 하는 것을 찾아낸 다음에 이 요건을 갖출 수 있도록 다양한 인사관리 활동들을 통해서 관리를 해주게 되면 여러분들 회사의 직원들이 이 요건을 갖춤으로써 더 좋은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유도할 수 있다. 그래서 조직의 성과를 관리하는 HR 담당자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타니 쇼헤이라고 하는 어, 굉장히 유명한 메이저리그 투수, 일본 선수인데요. 메이저리그 투수의 목표관리표라고 하는 것을 제가 지난 시간에 설명을 드렸죠. 이 친구는 고등학교를 입학하면서, 중학교 졸업하고 고등학교 입학하면서 팔 구단 드래프트 일 순위라고 하는 목표를 설정합니다. 자, 그리고 생각을 하죠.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나는 고등학교 삼 년 동안 어떤 것들을 갖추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투수니까 투수에게 적합한 몸, 강한 어깨, 탄탄한 하체, 유연한 근육, 이런 것들을 갖췄을 때 팔 구단 드래프트 일 순위라고 하는 목표를 달성할 가능성이 높고, 강한 멘탈, 어떤 위기 상황의 마운드에서도 안정적으로 공을 던질 수 있는 강한 멘탈, 내가 원하는 대로 공을 던질 수 있는 제구력, 좋은 구위, 빠른 스피드, 뛰어난 변화구, 이런 것들을 갖췄을 때 운도 따라주고 인간성까지 좋았을 때 이 목표를 달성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오타니 쇼헤이는 생각을 했던 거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갖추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행동들을 잘해야 되는지 계획을 수립합니다. 자, 먼저 투수에게 적합한 몸을 갖추기 위해서는 식사를 저녁에는 일곱 그릇, 아침에는 세 그릇을 먹는다. 이 친구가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지만, 아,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은 분이 계시면 챕터 투의 어, 동영상을 보시면 어, 구체적으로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그 챕터 투 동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제가 요약 정리만 해드릴게요. 자, 얘네들을 확보했을 때 이 목표를 달성할 가능성이 높아지니까 오타니 슈헤이는 그래, 이런 것들을 확보하기 위해서 내가 구체적으로 매일매일 어떤 행동들을 잘해야 되는지 계획을 수립합니다. 어, 키가 백구십오 센티미터에 몸무게가 백 킬로그램이 넘어요. 굉장히 거구예요. 그 거구의 몸을 이끌고 하루 종일 운동을 하면서 탄탄한 몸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정도는 먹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몸에 좋은 약을 꾸준하게 챙겨 먹고 스태미너를 키우기 위한 노력을 지속적으로 실시하고 근육의 유연성을 확보하기 위한 훈련을 매일매일 열심히 했을 때, 이런 종류의 행동들을 매일매일 열심히 실행했을 때 투수에게 적합한 몸을 갖춤으로써 이 목표를 달성할 가능성을 높일 수 있죠. 나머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일매일 이러한 행동들을 열심히 실행하고 관리하게 되면 이것을 확보할 가능성이 높아져서 이 목표를 달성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 오타니 슈헤이는 목표를 설정하는 데서, 이 목표를 설정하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목표를 구체적인 행동으로 세분화시켰습니다. 아주 이 세부적인 행동들로 구체화시켰죠. 왜? 그래야지만 관리하기가 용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목표 달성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거죠. 매일매일 이런 행동들을 열심히 실행하게 되면 이런 것들을 확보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확보하게 되면 이 목표를 달성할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거죠. 자, 이게 바로 일종의 직무 분석이다. 오타니 슈헤이라고 하는 투수 직무에 있어서의 고성과자, 투수에 있어서 고성과자를 대상으로 해서 어떻게 이렇게 좋은 성과를 만들어내는지, 이 친구는 뭘 갖췄는지, 그리고 그런 것들을 갖추기 위해서 매일매일 어떤 행동들을 잘하는지를 찾아내는 것이 바로 직무분석이다 라는 것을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음, 이 직무분석이 어떻게 조직의 개인의 성과를 향상시키는지 대충 좀 알 수 있어요. 그렇죠? 어, 개인의 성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갖춰야 하고, 그 개인이 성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갖춰야 하는 이런 것들, 갖춰야 하는 이런 것들을, 죄송합니다. 자, 갖춰야 하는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확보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행동으로 표현을 해서 이, 이것을 직무기술서라고 하는 양식으로 만들어서 다른 투수들한테도 나눠줘요. 그러면 그 투수들도 평상시에 이러한 행동들을 열심히 실행함으로써 얘네들을 확보할 가능성이 높아지면 좋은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 직무 분석은 조직의 개인의 성과를 높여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조직의 성과를 높여줄 수 있느냐, 지금부터 그 부분을 좀 성, 설명을 드릴게요.
어, 우리가 궁극적으로 관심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어떻게 하면 회사의 성과를 높일 수 있을까? 이게 우리의 궁극적인 관심사항이에요. 어떻게 하면 회사의 성과를 높일 수 있을까? 그런데 이 회사의 성과라고 하는 것은 절대 그냥 만들어지지 않죠. 회사를 구성하고 있는 각각의 팀들이 자기 팀이 만들어야 하는 성과들을 다 잘 만들어내면 그 성과가 모여서 회사의 성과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예를 들어 일 팀이 영업팀이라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업팀이에요, 일 팀이. 그럼 영업팀이 만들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성과는 뭘까요? 그렇죠. 물건을 많이 파는 거. 영업팀이 물건을 잘 팔아요. 많이 팔아요. 이 팀은 생산팀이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생산팀은 뭐가 가장 중요한 성과일까요? 생산팀은 불량이 없는 우수한 품질의 제품들을 잘 생산해내요. 그리고 삼, 삼 팀은 제품 기획팀이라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품 기획팀은 시장에서 먹힐 만한 혁신적인 아이템들을 잘 개발해내요. 이렇게 각각의 팀들이 자기 팀들이 만들어야 하는 성과들을 잘 만들어내면 그 성과가 모여서 회사의 성과가 만들어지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팀의 성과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마찬가지로 팀을 구성하고 있는 각각의 직무 수행자들이 자기 직무상에서 만들어야 하는 성과들을 다 잘 만들어내면 그 성과가 모여서 팀의 성과가 만들어지는 거죠. 자, 직무분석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직무분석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이 각각의 직무 수행자들이 어떤 성과를 중점적으로 만들어야 하는지를 찾고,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이 직무를 수행하는 사람이 만들어야 하는 성과와 이 직무를 수행하는 사람이 만들어야 하는 성과가 같겠습니까? 좀 다르겠습니까? 다르겠죠. 야구에서 투수 직무가 만들어야 하는 성과와 타자 직무가 만들어야 하는 성과는 달라요. 자, 각각의 직무 수행자들이 이 직무는 어떤 성과를 중점적으로 만들어야 하는지, 이 직무는 어떤 성과를 중점적으로 만들어야 하는지를 찾고, 뭘 통해서? 직무 분석을 통해서. 그리고 그 성과를 만들어내는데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을 찾는 과정을 우리는 직무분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보시는 씨에스에프, 직무자격, 직무역량, 행동지표, 케이피아이가 성과를 만들어내는데 영향을 미치는 대표적인 요소들이에요. 이것들을, 이 성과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을 우리는 직무분석을 통해서 찾습니다. 그래서 이 성과에 영향을 미치는 각 직무 수행자들의 성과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을 우리가 직무분석을 통해서 도출해서 이런 것들을 다양한 인사관리 활동들을 통해서 정성껏 관리해줘요. 자, 다양한 인사관리 활동들을 통해서 정성껏 관리한다고 하는 것은 무슨 얘기냐? 직무 자격을 보유한 사람을 그 직무에다가 채용을 해주고 직무 역량을 보유할 수 있도록 교육훈련 시켜주고 케이피아이를 가지고 그 직무를 잘 수행했는지 못했는지 평가하고 이렇게 다양한 인사관리 활동들을 통해서 얘네들을 관리해주게 되면 이것들을 관리하기 전보다 어떤 결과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커지겠습니까? 각 직무 수행자들의 성과가 높아질 가능성이 커지겠죠. 그래서 우리가 직무 분석을 통해서 이 각 직무 수행자들의 성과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을 도출해서 이것들을 체계적인 인사관리, 효과적인 인사관리 활동들을 통해서 정성껏 관리해주게 되면 각 직무 수행자들의 성과가 향상될 가능성이 높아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각 직무 수행자들의 성과가 향상이 되면 팀의 성과가 향상이 되겠죠. 그래서 팀들의 성과가 향상이 되면 회사의 성과가 높아질 수 있도록 우리가 회사에 몸담고 있는 직원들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얘기하는 겁니다. 이 직무 분석이 인사관리의 기본이라고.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가장 기본적인 인프라라고. 자, 이렇게 직무분석이라고 하는 것은 각 직무 수행자들의 성과, 그리고 성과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 대표적으로 씨에스에프, 직무자격, 직무역량, 행동지표, 케이피아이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이 성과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을 규명하는 과정이 바로 직무분석이다. 자, 이 직무분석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 바로 이 성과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 씨에스에프 직무자격, 직무역량, 행동지표, 케이피아이. 이것이 바로 직무분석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입니다. 어, 제가 다음 시간부터 이 씨에스에프라고 하는 것이 과연 무엇인지, 그리고 직무 자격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지, 직무 역량은 뭘 얘기하는 건지에 대해서 어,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좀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직무 분석에서 가장 중요한 성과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의 개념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욱 상세한 내용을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면 어, 제가 쓴 이 체계적 직무분석 방법론이라는 책으로 어, 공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괜찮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